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교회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보석같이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특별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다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여 승리하는 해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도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되며 시간은 오전 6시입니다. 구역회의가 오늘 오후 6시에 감리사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구역회는 신년도 예산을 확정하는 회의이며 참여하실 회원은 6부서의 부장과 선교회장, 각 속장입니다. 2016년도 중요 행사 계획표, 성경 읽기 그룹 신청서, 오병이어 신청서, 성경 읽기표 등의 자료가 안내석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활용하시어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리교 서북부 남지방 교역자 신년기도회가 11일부터 13일까지 샬롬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와 전도사가 참여합니다. 월요일 저녁에는 담임 목사의 설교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우준 집사, 김미선 성도 가정에 하나님이 오늘 새벽에 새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기의 이름은 노엘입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축복기도 대상은 여선교회의 박주영 집사와 청년 1부의 정우혁 집사입니다. 오늘 점심은 이지원 집사 가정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인사는 여선교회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의 특별 찬양은 청년 2부에서 준비합니다. 다음 주 식사 도우미는 스데반속입니다. 다음 주 피켓 전도는 여호수아속입니다. 좋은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